중심 온도, 내부 온도잖아요. 내부 온도를 관리하기 위해 중심 온도계를, 탐침 온도를 집어넣습니다. 탐침 온도계, 중심 온도계 다 똑같은 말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지금 나타나 있는 게 팔십이 점 뭐 몇 도 같아요, 보니까. 그러면은 안전하다는 얘기죠. 원리는 오염 방지라든가 사멸, 씨씨피, Critical Control Point 육 번이 뭔가 하면 식품의 취급이라든가 조리 과정에서 조리 과, 식품 취급도 위생적으로 해야 되겠지만 조리를 할 적에 중심 온도가 충분히 미생물이 사멸이 될 수 있는 그런 온도를 만들어 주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관리 기준은 장소를 구분 혹은 미구분, 장소를 잘 구분을 함으로 해서 오염을 방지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조리하기 전후에 식품을 분리를 해서 어, 장소라든가 시차로 취급을 해라. 이건 뭐 튀김 같아요, 보니까. 그 다음 칼, 도마, 고무장갑, 용기 분리 사용, 청결도, 덮개, 분리 보관, 내부 여부 확인. 그래서 식품을 취급할 때 위생적으로 잘 관리를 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그 씨씨피가 육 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조리 과정에서도 중심 온도가 그 안심할 수 있는 뭐 칠십사 도씨 십오 초 이상 어, 온도가 도달했는가 이런 것들을 보게 되겠고, 그래서 내부 온도가 칠십사 도씨 이상인가를 확인하고 배치당 세 곳 이상을 해라. 이게 막 튀김 나오면 이것도 한번 찔러보고 이것도 찔러보고 이것도 찔러보고 이렇게 각각 세 번 이상을 찔러서 심부 온도가 칠십사 도 이상이 되는 걸 확인을 하고 어, 확인해 줌으로 해서 이런 오염을 방지하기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학교 급식에서의 씨씨피 육 번이에요. 육 번. 그 다음 보면 씨씨피 칠 번은 그 다 조리가 다 된 거를 이제 운반하고 배식을 하기 위해서는 칠 번으로 관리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거는 원리는 뭔가 하면 오염이라든가 미생 어떤 그 식품을 오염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오염원을 어, 억제시키고 증식도 억제시키는 그런 그, 요, 그 관리 씨씨피 일곱 번으로 관리를 합니다. 그러면은 관리 기준은 열장식품은 이제 어떤 그 온장식품이라든가 뭐 열장식품은 그렇게 네. 어, 따뜻한 어떤 식품이란 얘기죠. 따뜻한 그 배식을 하기 위해서는 오십칠 도씨 이상을 유지하고 또 두 시간 이내에 배식을 끝내라. 조리가 다 끝나고 두 시간 이내에 배식을 하면은 어, 위해하지 않더라. 최소화시킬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위생적인 배식 도구를 사용을 해야 되겠고, 그죠? 그 바트 같은 것도 청결하게 해서 덮개를 덮어놓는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겠고, 그리고 배식하던 용기의 어, 남은 음식물을 새 것에 부어서 배식하는 것을 금지하라. 이렇게 해서 이러한 그 관리 기준을 잘 맞춰서 실제적으로 씨씨피 칠 번을 관리를 하게 됩니다. 운반을 할 적에 뭐 덮개를 열어놓는다든가 또 아니면은 막 온도 관리가 안 된다든가 뭐 찬 건 찬 그대로 뜨거운 건 뜨거운 대로 이렇게 안 하고 딜리버리 하면 안 되겠고, 배식할 때도 마찬가지로 미리 만들어 가지고 한 서너 시간이 지나 버렸다든가 이러면은 벌써 미생물이 많이 증식이 되기 때문에 두 시간 이내에 배식을 하게 되고, 만약의 경우에 그 배식 인원이 많다면은 그 온도 관리를 위해서 두 시간 이내, 한 시간, 두 시간 이내에 만들어진 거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만들어서 그 다음에 배식을 하는 그러한 어, 시간 관리를 잘 해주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씨씨피 식단을 이렇게 작성을 했잖아요. 어떻게 하냐면은 오십칠 도씨 이상에서 제공되지 않는 잠재적으로 위험한 식품인가, 그렇다 아니다 이렇게 나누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에 동물성 식품의 경우에 가열한다든가 살균 공정을 어, 보유하고 있는가 했을 때 그렇습니다 하면은 식단에 들어가도 되지만도 이런 동물성 식품 굴 같은 거 아니다, 뭐 이런 또 아니면 생선회다 이런 걸 갖다가 살균 공정이 보유되지 않으면은 아예 식단에서 배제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게 바로 씨씨피 원의 식단을 선택할 때의 그 모니터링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가열 조리한 후에 생식 재료를 첨가를 하는가 안 하는가. 가열 조리를 실컷 다 했는데 또다시 다른 어떤 뭐 야채라든가 뭐 익히지 않는 재료를 첨가를 한다든가 이렇게 되는 경우, 그리고 뜨거운 음식과 찬 음식을 혼합을 한다든가 생야채와 익힌 단백질이 혼합된다든가 하는 경우에는 잔존하는 미생물의 증식 우려가 있, 있기 때문에 있다 하고 생각될 때는 공정관리를 잘 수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 여기에서 살균 뭐 공정이 있으면 괜찮은데 아니면 아예 배제를 해버려야 되고, 요 같은 경우에는 공정을 잘 관리를 함으로 해서 이러한 것들도 나가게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좀 전에 말씀드린 뭐 샐러드라든가 샌드위치 같은 거 만들 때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씨씨피 원에서부터 씨씨피 구 번까지인가 이렇게 많은데 제가 기억을 다 못하겠는데, 여하튼 이거 학교급식에서 씨씨피 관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청소관리, 개인위생관리, 뭐 재료관리 이런 게 다 있거든요. 그 다음 온도관리, 온도관리, 아 여기 또 공정관리가 나오네요. 그죠? 이 공정관리를 왜 하냐 했을 때 미생물의 증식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한다. 그러면 조리 공정이, 어, 조리 공정 시 완료 시간과 배식 시간을 지정해 가지고 확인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배식 전 일 점 오 시간 이내에 마지막 조리 공정을 이제 그 완료를 한다. 뭐 충분한 냉장실 확보된 경우에는 작성이 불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공정 관리를 잘 해줌으로 해가지고 충분하게 안전한 어떤 그 식사를 또 제공할 수 있다고 보는데, 가급적이면은 이제 영양사들이 조금 숙련된다든가 이러면은 위험 부담률이 있는 그러한 그 메뉴는 아예 사실 선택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럼 나물 무침 같은 것도 보면은 뭐 숙주나물이라든가 뭐 콩나물, 시금치 같은 거 무침할 때도 나물을 삶고 데치고 난 다음에 양념 넣고 버무리는데, 이 양념류는 또 대체로 열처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미생물을, 마늘, 생강 이런 것도 상당히 뭐 바실러스 세레우스라든가 이런 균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조리원들이 개인위생 관리하고 조리 후의 시간이라든가 온도 관리를 어, 상당히 그 신경 써야 되겠죠. 그래서 나물은 적어도 칠십사 도씨에서 일 분 이상 열 처리를 이제 데쳐내고, 그 다음에 양념은 청결한 것을 사용을 하고, 나물은 충분히 냉각시킨 후에 양념을 넣고, 버무릴 때는 손은 위생장갑을 끼고 손도 깨끗이 소독하고 위생장갑 착용해야 되겠고, 조리된 식품을 실온에 장시간 방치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씨씨피 사가 바로 냉장 냉동고 온도관리예요. 그런 것도 만들어가지고 냉장 냉동 보관해주라는 얘기예요. 원리는 미생물의 오염 및 증식을 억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 기준은 냉장실은 오 도씨 이하고 냉동고는 마이너스 십팔 도씨 이하. 하루 이 내지 삼 회 온도를 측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청결도라든가 덮개 분리 보관 여부를 확인해요. 육류 같은 거 밑에 놔두고 야채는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청결하게 관리하고, 이 양문 냉장고 같아요. 앞에서도 열 수 있고 뒤에서도 열 수 있는 그러한 것들로 보관 관리를 잘해서, 이 온도가 만약에 냉장실이 오 도 이상으로 올라갔다, 이탈했다, 냉동고도 뭐 마이너스 십팔 도씨보다 위로 올라갔다 하면은 바로 이제 그 확인에 들어가고 이 식품에 대해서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이탈하게 되면은 폐기 처분을 한다든가 다시 한번 검사를 해야 되게 돼 있습니다. 냉각 방법은 덩어리가 크거나 많이 당겨진 뜨거운 음식을 냉각할 때는 먼저 큰 덩어리를 작은 조각으로 나누거나 큰 그릇의 음식을 작은 여러 개의 그릇에 나누어 담고, 소량의 식품을 냉각시킬 때는 미리 냉각시켜둔 스테인리스 스틸 그릇에 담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다음 한 가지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즉, 작은 그릇에 나눠 담은 음식을 얼음이 채워진 큰 그릇에 넣고 냉각이 되도록 저어준다는 거. 그리고 음식을 얕은 스테인리스 스틸 그릇에 옮겨 담아 냉장고의 맨 위 선반에 넣어서 냉각을 시키고, 죽처럼 뻑뻑한 음식은 깊이가 이 인치 이내가 되도록 하고, 국처럼 묽은 음식은 삼 인치 이내가 되게 한다. 뻑뻑한 거는 이 공기 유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빨리 잘 안 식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중국 음식 같은 거 스프에 루 같은 걸, 뭐 양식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걸쭉하게 넣으면은 국이 빨리 안 식어요. 그래서 어, 단지급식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은 어, 그 만약 육개장이라든가 국을 끓일 때에 겨울에는 약간 어떤 그 쌀가루라든가 밀가루라든가 이런 걸 좀 저 이렇게 약간 풀어주면은 어, 음, 겔을 형성해 가지고 빨리 식지를 안 하기 때문에 따뜻하게 오랫동안 갈 수 있습니다. 겨울에 그렇게 해가지고 국 같은 걸 국에다가 어, 국을 그런 식으로 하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뚜껑을 덮지 않고 냉각을 시키다가 어느 정도 냉각이 되면 뚜껑을 가볍게 덮고 계속 냉각을 시키고, 이렇게 냉각시킨 음식은 제조 일시를, 제조 시간을 갖다가 라벨링에다 붙인 표시를 붙이고 십 일 이내에 모두 사용을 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그릇에 나누어서 담은 그릇은 급속 냉각기, 회전 냉각기 또는 냉각 자켓이 붙은 솥에 넣고 냉각을 시키고, 음식을 냉각시킬 때 음식 저장용으로 사용되는 냉장고나 냉동고는 절대로 사용하지 말아라. 뜨거운 음식이 냉장고나 냉동고 온도를 올려서 저장 중인 다른 음식을 위태롭게 하게 된다. 다른 음식들 온도가 올라가서 이러한 것도 안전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로 냉각기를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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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별도로 냉장시키라. 어느 방법으로 냉각하든지 냉각에 소요되는 시간을 측정하여서 레시피에 기록해서 어, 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어, 그 다음에 이제 서빙이라고 되어 있는데, 종업원에게 이제 뭐 서빙하고 관련된 작업을 할당할 때는 식품과 고객의 안전을 이제 뭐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하는데, 어, 작업자들에게 시차제로 작업을 할당하여서 한 종업원이 음식을 서빙하고 테이블 세팅을 하고 뭐 더러워진 접시를 치우는 일을 동시에 하지 않게 한다. 왜냐하면은 음, 어, 음식을 서빙하는 사람하고 테이블 다 더러운 거 치우는 거를 하는 사람이 동일인이 한다면은 교차 오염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각 다른 사람들이 하게끔 한다는 거. 저거 이제 뭐 서빙하는 사람은 서빙을 하고, 그 다음에 음식을 치, 이렇게 접시 치우는 거는 또 치우는 사람이 하고, 이렇게 분리 업무 분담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종업원들이 다음 규정을 잘 준수하도록 훈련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깨끗이 세척하여 소독한 기구를 사용하고 규정된 개인위생 수칙을 잘 지키고, 유리잔, 컵, 접시, 식기, 스푼 등의 접, 식품 접촉 부위로 손으로 만지지 않는다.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 어떤 그 올바른 이, 이런 어떤 그 종업원들은 올바르게 손을 씻고 위생장갑이라든가 청결도구, 뭐 국자라든가 집게 같은 것을 사용을 해서 서빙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소독한 행주라든가, 요즘은 뭐 행주 같은 거 사실 잘 안 쓰죠. 페이퍼 타월을 많이 쓰는데, 어, 특히 행주를 많이 사용하는 경우에라면은 음, 이렇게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한동안은 거기 약간 이렇게 털이 많이 달려있는 그런 흡습이 잘 된다 해가지고 사용한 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경우는 어, 그, 그러한 그 털이 달, 털이 달렸다 그럴까, 약간 밍크처럼 이렇게 그 평조직이 아니고 울퉁불퉁한 조직, 그런 보푸라기가 있다 그럴까요? 그런 조직들은 거기에서 이렇게 어, 천들이 빠져나와 가지고 그 식품에 어, 혼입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행주 이런 거 다 요즘은 웬만하면 행주를 사실 안 써요. 페이퍼 타월을 쓰게 돼 있고. 어, 그래서 행주나 집기류를 소독된 걸 사용을 하고, 사용 전의 행주, 뭐 사용 후의 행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사용하기 전의 행주는 밀폐 용기에다가 딱 이렇게 제, 표시를 하고 그 덮개를 덮어놓고, 사용한 거는 또 어, 보통 우리 뭐 스텐 어떤 그 뭐 볼이라든가 이런 데에다가 덮개를 덮어서 다 사용했는 걸 넣어가지고 삶아서 나중에 재사용한다든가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유리잔이라든가 식기 등의 식품 접촉 부위는 뭐 손으로 만지지 말아라 했고, 그 다음에 뭐, 어 뭐 컵이라든가 접시 등을 나를 때는 쌓지 않고 아래쪽 그릇이 오염이 되기 때문에 쌓아서 어, 운반하지, 나르지 않는다. 그 다음 얼음을 취급하는 집게나 국자는 플라스틱이나 금속으로 된 것을 사용하고 유리로 된 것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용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식하는 음식은 적정한 온도, 더운 음식은 육십 도 이상이고 찬 음식은 사 도씨 이하로 유지를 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배식을 한 후에 남은 잔반은 전량 폐기하고 잔, 잔식은 보, 보온 보관을 할 때는 다섯 시간 이내 남아있는 거죠. 그 다음 보냉 시간은 스물네 시간 이내 소비를 하고, 배식 후 남은 음식은 재사용하지 않고, 또, 어, 만약에 그 잔식 남았는 거를 학교 급식에서 어떤 뭐 학교의 선생님들이 사가지고 간다든가 돈을 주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절대로 그, 어, 내에서 판매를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판매가 문제가 아니고 또 싸가지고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집에까지 가져갈 동안에 상한다든가 해서 식중독이 일어나면 결국은 그러한 것들이 어, 학교 급식의 영양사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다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을 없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아 있네. 컵, 접시 등을 서빙하기 위해서 나를 때 쌓지 않고 위쪽 그릇의 아래시 위쪽 그릇의 바닥이 아래 그릇의 가장자리에 닿아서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쌓지 말라. 얼음을 취급하는 집게나 국자는 플라스틱 또는 금속으로 된 것 사용을 하고 유리로 된 건 절대로 사용하지 마라. 얼음 속에서 깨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요거는 어, 접시를 사용 이렇게 그 할 적에 손이 밑에 있지 여기 손으로 닿지 말라. 컵도 쟁반에 담아가 이렇게 해야지 손가락으로 넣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식기와 음식의 위생적인 처리 방법이잖아요. 그럼 이것도 컵이 여기 요 손잡이에 넣고 이것도 손으로 넣고 이렇게 놓는다든가 이렇게 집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젓가락, 그죠? 손잡이 부분에 이 숟가락을 이게 이, 이, 이게 숟가락 우리 입에 들어가는 부분이 놓으면 안 될 거고, 어, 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쌓으면 안 되고 각각 들어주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집게를 사용을 해서 뭘 집는다든가 스푼을 사용해서 컵에 담는다든가 해야지 손으로 직접 이렇게 어, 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러하게 사용을 하라는 얘기가 되는데, 이번 시간에 수업이 너무 좀 짧은 것 같은데 다 이게 아마 저기 그거 된 것 같아요. 어, 진도가 다 나갔는 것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넘겨볼게요. 만약 소식이 없으면은 <laughs> 수업이 끝난 걸로 알면 됩니다.